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3분 논평입니다. 2005년 6월 30일 전향했다 거짓말하는 종북 좌파 운동권들과 우파 진영에 있던 사이비 보수 김영삼계 잔당들이 뉴라이트 전국연합 발기인 대회를 열었습니다. 김진홍 목사와 안철수의 멘토 법륜도 참여를 했습니다. 우파 진영에서 안철수를 공공연하게 띄우고 있는 세력이 있다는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 후 2006년 이문열은 그 진보도 보수도 아닌 이념적 박쥐들에게 멋진 이름을 하나 선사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보 우파입니다. 그는 변화하는 세계를 보라. 지금 세계를 주도하는 세력은 진보 우파다. 한번 진보라 해서 영원히 진보가 되는 것도 아니고 진보가 좌파의 전유물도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진보 우파라는 신조어를 만들어 놓고는 그 진보 우파가 세계를 주도하고 있다는 소설을 썼습니다. 하지만 그 근본 없는 진보 우파라는 단어는 그리 주목받지 못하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소설을 읽고 그것을 실현시키고자 노력한 인물들이 나타났습니다. 2012년 남경필, 정병국, 정두언, 김태호 등이 진보 우파를 기치로 보수 우파를 개혁한다며 나섰습니다. 물론 이것들이 헛짓거리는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2017년 뉴데일리를 등에 업은 인지연은 또다시 진보 우파를 주창하고 나섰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없는 진보 우파 정당을 만드는 것이 꿈이라면서 자유통일 대한민국당의 창당을 선언합니다. 물론 자유통일 대한민국당 창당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진보 우파라는 엉터리 근본 없는 박쥐 이념은 사라져버린 듯 했습니다. 그러나 사라졌다 생각했던 진보 우파라는 망령이 다시 나타난 것은 2019년 8월입니다. 인지연은 우리 공화당이 진정한 진보 우파 개혁 세력임을 천명한 것입니다. 그러나 더 경악스러운 일은 이 진보 우파의 씨앗을 뿌린 것은 2017년 8월 대한애국당 창당 때였다는 것입니다. 무려 2년간을 조용히 진보 우파 이념을 우리 공화당 당원들에게 심어주었고 현재는 대다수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진보 우파라는 말이 좋은 뜻이고 우리 공화당만이 진정한 보수정당이라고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공산당들이 통일전선 전술을 이용한 진보 우파 뉴라이트들의 투쟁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보수적이라 믿고 있는 태극기 애국 국민들을 좌파 사상으로 물들여버린 것입니다. 보수 우파의 최후의 보루라 믿었던 우리 공화당은 그렇게 소수의 진보 우파 뉴라이트들에 의하여 처절하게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이제라도 새로운 정통 보수우파 정당을 준비해야만 합니다. 넉넉히 있다가 그나마 얼마 남아있지 않은 태극기 애국 국민들 모두가 진보우파 뉴라이트들의 먹잇감으로 전락할지도 모릅니다. 좌파짓 하던 것들은 전향했건 전향하지 않았건 결코 신뢰할 수 없으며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3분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